안녕하세요, 스티브입니다.
안녕하세요, 베이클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클래시 로얄 이제 오랜만에 또 할 건데요. 예, 위쪽에 트로피를 보시면 제가 이제 트는 순간 아레나 5가 될 거예요. 제가 안 떨어지는 이상 이제 아레나 5로 승급을 할 건데, 제가 첫 번째로 아레나 4 예, 전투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잠깐만! 5가
이제 아레나 5가 이제 1400인데 제가 1396이거든요.
97이에요.
아, 97. 제가 지금 인페르노 드래곤이랑 라바운드를 못 얻었는데, 뭐 나중에 가능하다면 이제 전설을 얻을 수 있겠죠? 운이 좋다면. 일단 만약에 전설 상자가 나온다면 대박입니다. 제가 이제 플레이를 해볼 건데요. 카운트다운 들어가겠습니다. 3, 2, 1 들어갑니다.
3, 2,
제가 말씀드렸죠?
봐봐.
이제 마을 계곡이 들어왔습니다. 아, 근데 상대방이 지금 아레나 오라가지고 상대하기 좀 어렵겠네요. 근데 괜찮아요. 저의 필살기가 있으니 이제 이렇게 들어가시면 돼요. 제가 제 살짝 필살기는 살짝 이런 거라서 이렇게 콤보로 들어가는 게 저의 필살기입니다. 제 생각에는 일단 제가 이길 것 같긴 한데요. 이 상황으로 봐서는. 근데 상대방이 만약에 잘한다면 좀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 아, 일단 대포부터 보시죠. 대포가 저기 있으면 좀 강림거리가 되니까.
방해거리요?
네. 그리고 제가 일단 녹화하는 도중에 거의 말은 안 하겠습니다. 제가 방해가 되기 때문에. 저 필살기 한 번만 더 날려주면 끝날 텐데, 타워가 그때까지 시간만 대포가 버려주면 된다는 거죠. 여기서 8 되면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8.
오케이. 감사합니다. 성공.
우리 이겼습니다.
이제 저희가 이겼고요. 아,
오케이! 우리 이제 올라갑니다!
저희가 이제 마법의 계곡으로 이제 올라갑니다. 아, 제가 드디어 이제 마법의 계곡을 올라왔습니다. 아, 아레나 5. 이렇게 무덤. 제가 지금 무덤을 얻고 싶긴 한데요. 운이 좋아야 됩니다.
아, 크라운 상자!
네, 잠시만요. 어?
신규?
아, 제가 지금, 에휴, 행운 상자를 열고 싶긴 하지만, 못 엽니다.
자, 이제.
이제 크라운 상자 열어볼 건데요. <coughs> 운이 좋으면 전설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자, 열어보겠습니다. 간절, 간절, 간절. 조용히 하세요. 와, 감전 마법 나와요. 새로운 카드 하나 더 열면 좋겠네요. 새로운 카드. 아, 다 아쉽네요.
아. 그래도 뭐, 감전 마법이 나와서 좋긴 합니다.
네, 감전 마법이 엘렉서가 낮아서, 그리고 많이 사용되는 카드라고 하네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무엇과 바꾸느냐가 문제인데요. 제 생각에는 이제 미니언 패거리를 너무 잘 막으니까 제 생각에는 감전을 넣어도 될 것 같긴 하지만 제가 지금 레벨이 너무 낮아요.
지금은 레벨이 너무 낮아요!
레벨이 너무 낮기 때문에 이제 안 사용해보겠습니다. 이제 다음에 이게 제 하고요. 이제 지금부터는 카드 모으는 것도 열심히 해야 되고 다른 것도 열심히 많이 해야 돼요. 일단 아레나 5에서 얻은 실버 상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지금 한번 일단 깨지 않지만 한번 좋은 운이 나올 수도 있으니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나온다.
안 나온다.
아, 아깝네요. 좋은 거 나올 줄 알아서 열었는데 감전 마법 하나 나왔습니다.
다 저 때문에 안 나온 거예요. 하하.
네, 그럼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 눌러주세요. 빠빠 빠빠빠우.
아우.